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에 와 있고 여기는 지금 용두산 공원 근처에 있습니다. 왜 부산에 왔느냐? 이번 시간에는 보이시는 것처럼 소니에서 나온 새로, 새로운 건 아니죠. 소니에서 나온 렌즈죠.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gm 렌즈의 리뷰를 위해서 테스트 겸해서 겸사겸사 부산에 내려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리뷰를 할 건 아니고 함께할 모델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도와주실까요? 자, 본인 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원이라는 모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소개를 하는데 차가 눈치 없이 지나가고 있어요. 아주 누군지 다 아셨을 거예요. 자, 조은 씨와 함께 용두산공원 근처에서 촬영을 해보면서 렌즈의 성능 테스트와 함께 이것저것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역사광 상태에서 인물사진 찍기 가장 좋은 라이트죠. 이 상태에서 어, 개방을 일 점 이로 한 상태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은 역광 상태이기 때문에 색수차나 그런 것들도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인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 이와 같이 조리개 링을 돌려서 조리개를 변경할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손쉽게 조리개를 바꿀 수가 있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조리개를 조금 더 해서 촬영해 볼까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소니 에프 일 점 이 오십 밀리미터 렌즈 같은 경우에는 바디 자체에 조리개링이 달려 있어서 손쉽게 조리개를 변경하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일 점 이로 찍어보고 오 점 육으로도 찍은 사진을 함께 봐보시죠. 이동을 하면서 어느 곳이 촬영에 적합한 위치일지를 빛을 보면서 결정을 하고 촬영을 진행을 합니다. 인물사진에 있어서 좋은 빛은 사광, 역사광, 그리고 측광이 되겠죠. 순광은 인물사진에 있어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빛은 아닙니다. 이렇게 촬영자의 위치를 옮겨가면서 촬영을 하면은 빛의 방향을 바꿔서 촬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더구나 오십 밀리미터 렌즈의 화각은 상반신을 담기에 굉장히 좋은 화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신 위주로 일단 촬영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근거리에서 모델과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촬영하기 좋은 렌즈가 오십 밀리미터 렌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측광은 아무래도 강렬한 느낌의 사진을 만들어내기 좀 쉽고요. 사광은 조금 더 부드러운 빛이죠. 하지만 지금 하드 라이팅이기 때문에 좀 강렬한 느낌일 수밖에 없고요. 마지막으로 역사광은 가장 부드러운 인물 사진을 만들어내기 좋은 빛입니다.
일 점 이 렌즈에서 어, 풀 샷을 찍었을 때 뒷배경이 어느 정도 날아갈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인물 사진을 촬영할 때, 특히 풀 샷을 촬영할 때는 이렇게 앉아서 로우 앵글로 촬영해 주시면은 다리가 좀 길어 보이고 얼굴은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소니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gm 렌즈의 경우에는 밝은 조리개 수치로 인해서 풀 샷임에도 불구하고 뒷배경을 깔끔하게 정리해 줄 수 있는 그런 아웃포커싱을 만들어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인물 사진을 촬영할 때 한 가지 팁이라면은 멀리서부터, 그러니까 풀 샷부터 시작해서 waist shot, bust shot, 그리고 클로즈업 샷 등 점점 가깝게 모델과 다가서면서 촬영을 해주시는 것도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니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gm 렌즈를 선택하신 분 중에서는 아웃포커싱을 예쁘게 만들고 싶어서 선택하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아웃포커싱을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밝은 조리개 렌즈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다음은 피사체와 렌즈, 그러니까 촬영 거리가 가까울수록 뒷배경 날림은 잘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피사체와 뒷배경이 멀수록 배경 날림은 잘 일어나게 됩니다. 어, 피사체와 배경이 가깝다면은 아웃포커싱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할 것이에요. 사진을 보시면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사진 한번 함께 보실까요? 이번에는, 어, 소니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gm 렌즈의 포커싱 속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모델을 걸어오게 하면서 얼마만큼 빠른 초점이 맞아지는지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에 그대로 한번 걸어 나와 볼게요. 제가 이 걸어 나오면서 오토포커스가 얼마만큼 초점이 잘 맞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쭉 걸어 나와 볼게요.
오십 밀리미터 렌즈도 얼마만큼 거리가 멀어지냐에 따라서 풍경사진용 렌즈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는 렌즈입니다. 조금 뒤에서 조리개를 좀 조여서 촬영하신다면 풍경사진용 렌즈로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빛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사광이죠.
이렇게 되면 사광 상태이기 때문에 순광 상태 빛보다 훨씬 더 그림자가 길어지면서 조금 더 분위기 있고 감성적인 그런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물사진 찍을 때 순광보다 이렇게 사광이나 역사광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광 상태에서 어, 지금 소니 에프 일 점 이 GM이죠. 뭐 금렌즈라고도 하던데 이 렌즈를 가지고 촬영을 했을 때 조금 타이트하게 촬영을 해볼게요. 어떻게 느낌이 나오는지, 그리고 이 배경은 어느 정도로 예쁘게 보케가 나오는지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촬영 시작은 사광 상태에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촬영지의 위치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빛의 방향은 달라지기 때문에 위치를 옮겨가면서 촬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만 바꿔주면 역사광 상태가 되는 거죠. 역사광 상태에서는 측광 자체를 약간 스팟 측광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포커스를 할 때는 카메라 렌즈와 가까운 쪽 눈에 포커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조리개 수치가 낮게 촬영할 때는 반대쪽 눈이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먼 쪽 눈에 포커싱을 하면은 이쪽 눈이 날아가서 좀 흐리멍텅한 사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조심해 주는 게 좋아요. 역사광이 인물사진은 최적의 라이팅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이동해 볼까요? 가시죠.
사진은 빛이 그려낸 그림이라고들 하죠. 사진을 찍을 때는 얼마만큼 아름다운 배경을 가지고 있느냐도 중요하겠지만은 얼마만큼 좋은 빛을 포함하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빛과 좋은 배경이 만난다면 금상첨화겠죠. 이렇게 뒷 배경이 나뭇잎이 있을 때 나뭇잎 쪽으로 햇살이 들어오는 역사광이나 역광의 경우에는 나뭇잎이 빛을 투과시키면서 굉장히 아름답게 뒤쪽 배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를 찾아서 인물사진 찍어보는 것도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소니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gm 렌즈의 낮은 조리개 수치로 인해서 아웃포커싱을 잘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복잡하고 번잡한 곳에 촬영을 해서 얼마만큼 뒷 배경 정리를 할 수 있을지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시장 골목에 와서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촬영을 하고 있는데 해는 점점 기울어지고, 어, 골든아워가 다가오고 있었네요. 해가 기울어지면서 조금은, 음, 하드라이팅은 사라지고 빛이 좀 부드러운 성질을 띠게 되죠. 이런 시간에 촬영하신다면은 인물사진에 굉장히 좋은 라이팅을 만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일 점 이 렌즈의 특성상 어두운 공간에서 굉장히 유리한 장점이 있죠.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어두운 골목길에서 촬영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낮은 조리개 수치인 만큼 아이에스오를 크게 올리지 않더라도 굉장히 빠른 셔터 스피드를 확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밝은 조리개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인물사진을 촬영할 때 눈에 띄는 강한 빛이 없더라도 숨어있는 빛들을 잘 활용해서 촬영을 하신다면은 분명히 그 안에서도 사광, 역사광, 측광 등 다양한 빛을 만나실 수가 있게 되니까요. 그 빛을 잘 찾아서 활용해서 촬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해는 어느덧 거의 다 저물어가고 어두운 실내로 촬영 장소를 옮겼습니다. 어, 해가 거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라이팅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공간감을 만들어주고 있었고요. 어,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답게 어두운 실내임에도 불구하고 셔터 속도를 확보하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해가 지는 시간에는 색온도도 올라가고 굉장히 매력적이고 부드러운 빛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골든아워를 잘 활용하신다면은 매력적인 인물사진을 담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을 놓치지 말고 인물사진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부산에서 음, 야외 촬영, 그러니까 오십 밀리미터 렌즈의 특성을 잘 활용해서 야외 촬영을 하고 와서 이번엔 실내 스튜디오에서 소니 에프 일 점 이 오십 밀리미터 렌즈로 촬영을 해보면서 화질도 좀 보고, 어, 실내 촬영에서는 어떤 느낌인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음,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gm 렌즈를 가지고 제품을 한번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어느 정도, 그러니까 조리개 개방 상태에서의 촬영은 야외에서 이미 보셨기 때문에 실내에서 스튜디오처럼 이런 곳에서 조리개를 좀 조인 상태에서 결과물은 어떻게 나올지도 궁금해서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오십 밀리미터 화각이 사실은 스튜디오에서도 굉장히 사용하기 좋은 화각이죠. 음, 인물 사진에서는 당연히 물론, 음, 뛰어난 그런 화각을 자랑하고 있지만 제품 촬영을 할 때도 사실 오십 밀리미터 화각은 사람의 눈과 보는 정도의 왜곡 상태, 그러니까 거의 왜곡이 없는 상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제품 촬영할 때도 사실 굉장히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백, 백오 밀리미터 정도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는 오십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찌 보면 단 하나의 렌즈를 선택하라 한다면 다용도를 사용할 수 있는 오십 밀리미터가 아주 좋은 선택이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소니에서 나온 에프 일 점 이 오십 밀리미터 gm 렌즈를 가지고 인물사진을 야외에서 그리고 실내에서 좀 어두운 실내에서 찍어보고 그리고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해봤습니다만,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충분히, 어, 약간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은 그 금액을 주고도 충분히 구매할 가치가 있는 렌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사실 오십 밀리미터 렌즈는 표준 렌즈라고 하죠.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화각과 가장 비슷한 왜곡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표준 렌즈라고 하고, 오십 밀리미터 렌즈의 그 모든 브랜드들의 기술이 가장 집약적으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어, 일단 제가 써본 결과로는 선해도 면이나 그리고 포커싱도 굉장히 빨랐고요. 그리고 외관 자체도 마감이 너무너무 좋아서 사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그러죠. 근데 모양 자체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고, 결과물은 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뭐 풀 화면으로 띄워놓고 뭐 구석구석 보면서 색수차가 어떻게 되니, 뭐 선, 해상도가 가운데랑 사이드가 어느 정도 다르느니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사진을 그렇게 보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진은 전체를 봐야지 한 구석구석 보는 경우는 없죠. 그렇게 따지더라도 굉장히 좋은 결과물을 보여줬지만은 그런 걸 다 떠나서 제가 느끼는 이 에프 일 점 이 오십 밀리미터 gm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 굉장히 포커싱이 빠릅니다. 그리고 에프 일 점 이 렌즈의 장점이죠. 어두운 곳에서도 아이에스오를 많이 올리지 않고도, 어, 손쉽게 촬영할 수 있고, 그리고 오십 밀리미터 화각은 실내에서 인물사진에 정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야외에서도 얼마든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요. 특히나 이제 일 점 이 렌즈의 그 밝은 조리개로 인해서 야외에서 풀 샷 경우에도 충분히 커버가 되는 그런 정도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야외에서 전신 촬영하면 아웃포커싱을 그렇게 기대하기는 쉽지는 않죠. 하지만, 어, 일 점 이 렌즈의 특성을 가지고 풀 샷에서도 어느 정도 아웃포커싱을 보여주고 배경을 정리할 수 있어서 어찌 보면은 인물사진 촬영에서 팔십오 밀리미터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렌즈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든 렌즈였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